안녕하세요, 뽑기오빠입니다. 자, 뽑기하는 시간, 즐거운 시간. 자, 오늘도 뽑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여기 보니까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기 지금 가방 위주로, 요새 좀 가방이 많이 인기인가요? 가방이 좀 많이 이렇게 보이는데, 들고 다니는 가방들이 많이 보이는데, 보니까 지금 인형이 그렇게 뭐 나쁘진 않아요. 풍성하게 지금 있는 것 같고, 한번 뽑아볼게요. 저번에도 한번 느낌을 봤으니까 이번에도 한번 잡아볼게요. 잘만 잡으면 되거든요. 자, 지금 살짝 왔어요. 살짝 왔고, 다시 한번 잘만 잡으면 돼요. 자, 이거 떨고 놨거든요. 여기서 떨구는 거 보이시죠? 그래서 한두 번만 더 하면 나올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지금 이제 한두 번만 하면 나올 것 같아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지금 발 하나를 밖으로 놓는다라는 느낌으로 하고 두 발만 잡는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자, 두 발만 가고 한 발은 밖으로 나온다는 느낌으로. 아, 이렇게 또 빠지나요? 다시 한번. 자, 와, 이렇게 또 뒤로 또 이렇게 해서 빠지네요. 자, 이러면 얘를 일단 놔두고 이쪽 구석에 있는 거 이 친구를 한번 잡아볼까요? 아, 근데 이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저 친구를 한번 잡아볼게요. 이쪽 구석에 이 친구를 한번 빼볼게요. 자, 지금 뺐어요. 빼놨고 다시 한번. 자, 빼놓은 얘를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와, 또 이렇게 되나요? 자, 요러면 그냥 요 앞에 거 아까 하다가 놔둔 거 얘로 그냥 갈게요. 자, 얘로 한번 잡아볼게요. 다시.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자, 가방.
자, 토끼 모양이 그려져 있는 가방. 자, 핑크색. 자, 귀엽네요. 자, 다음 걸로 갈게요. 자, 다음 친구를 뽑을 건데, 자, 여기 보니까 여기서 지금 뽑을 만한 게, 얘는 지금 탑 자세라서 얘는 놔둬야 될 것 같고, 얘를 잡긴 해야 되는데 얘가 지금 좀 구석에 있거든요. 일단 빼볼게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구석에서 한번 빼볼게요. 자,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지금 올려놨어요. 올려놓고 탑은 나쁘지 않아요. 자, 잘만 잡으면 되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빠지네요. 다시 한번 잡아볼게요. 자, 여기 목 있는 쪽이랑 몸이랑 잡는다는 느낌으로 한번 가볼게요. 그쪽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산발이가 거기까지 가지는 않을 것 같고 일단 잡아볼게요. 자,
이게 올라오면 튀는데.
자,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자, 여기 떨궈 놨거든요. 자, 예, 한두 번만 하면 나올 것 같아요. 자, 지금 이 상태에서 한두 번만 하면 나올 것 같아요. 자, 산발이 두 개는 안쪽으로 가고 발 하나는 밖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잡으면 되거든요. 자, 다시 한번. 자, 발 하나는 빼고 발 두 개만 갈게요. 와, 얘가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줄 알고 또 한타를 더 해야 되겠네요. 자, 잠시만요. 자, 제가 또 이제 방송 영상을 찍는 줄 알고 얘가 또 재미를 또 이렇게 주네요. 자, 누르기 하면 나올 것 같아요. 누르기. 누르기.
오, 다 되는데.
자, 누르기.
밀어야 돼, 이게. 이거 밀어야 돼.
아,
이게 밀어야 돼, 밀어. 옆으로 밀어야 돼.
와, 얘가 또 이렇게 되나요? 와, 이거 다 나온 건데, 아, 얘가 또 이런 또 재미를 또 주네요. 재미를. 아, 또 저에게 또 희망의 고무를 주시네요. 자, 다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 자, 와, 튕겨서 또 뒤로 가네요. 아, 이거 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자, 다시 한번.
유튜브세요?
자, 다시 한번. 아, 얘를 한 이 지점으로 잡을 건데, 아, 얘가 잘 나올지. 제가 지금 자꾸 희망 고문을 저한테 주는데, 와, 지금 여기서 지금 계속 지금 제자리 걸음인데, 와. 자, 한 번만 더. 자, 발 하나 여기다 두고 두 개는 발을 밖으로 뺀다는 느낌으로 가볼게요. 약간 그런 느낌으로 가볼게요.
와, 이게 이렇게 어려웠나요? 아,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될 것 같으면 다른 걸로 포기하겠습니다. 다른 걸로 넘어가겠습니다. 아, 이거 원래 나와야 되는 각인데. 와, 이렇게 튕기네요. 자, 다음 걸 넘어갈게요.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여기 보니까 지금 가방인데, 가방을 한번 잡아볼게요. 자, 쟤만 잡으면 되거든요. 자, 지금 느낌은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자, 다시 한번. 아, 이게 발을 세 개가 잘 잡아야 되는데 잘 안 잡으면 얘가 조금 힘들어요. 발 세 개가 같이 가야 되거든요. 이게 중앙으로 잡는 게 좋아요. 중앙으로. 가급적이면 중앙으로 잡는 게 좋아요. 와, 여기 또 이렇게 빠지나요? 자, 다시 한번. 자, 이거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될 것 같으면 다른 걸 넘어갈게요. 아, 오늘 가방한테 제가 오늘 많이 당하는데, 와, 여기서 또 저한테 또 희망 고문을 주네요. 자, 마지막 한 번만 더 해보고 안 되면 다른 걸 넘어갈게요. 와, 오늘 가방 잡으려다가 제가 잡히네요. 아, 와, 자, 다음 걸 넘어갈게요. 자, 여기 오리 인형이 있는데 그렇게 인형이 많지는 않네요. 그렇게 크게 많지는 않은데 한번 잡아볼게요. 느낌이 어떤가. 아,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잡아볼게요. 와, 이렇게 또 빠지나요? 자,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얘는 놔두고 저쪽에 있는 애, 안쪽에 있는 애를 한번 잡아볼게요. 몸쪽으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잡아서 가져와 볼게요. 자, 그대로, 그대로, 그대로. 아, 지금 여기까지 왔어요. 여기까지 왔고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자, 몸쪽으로 잡는다는 느낌으로 한 번만 더.
와, 얘도 저한테 희망 고문을 주나요? 자, 한 번 더 해야 되겠네요. 잠시만요. 자, 이제 얘마저 안 나오면 와, 진짜 갈 길이 없네요. 자, 얘는 나오겠죠. 자, 한 발을 여기다 두고 두 발을 이쪽으로 뺀다라는 느낌으로 해서 한번 가져가 볼게요. 와, 얘가 영상을 찍는 줄 알고 저에게 또 희망 고문을 주시네요. 자, 한 번만 더 하면 나올 것 같아요. 자, 이제 나오겠죠. 자, 요 지점에서 한번 잡아볼게요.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귀여운 오리 인형이 나옵니다. 자, 귀엽네요. 자, 다음 거는 보니까 여기 짱구 인형이 이렇게 있는데, 여기 보니까 맹구인가요? 여기 짱구가 있고 맹구가 있는데, 저 맹구 한번 잡아볼게요. 맹구. 자, 맹구. 자, 넓지 않게. 와, 이렇게 뒤로 빠지나요? 자, 다시 한번. 자, 여기 뒤쪽에 있는 맹구 한번 가봅시다. 맹구. 자세가 지금 조금 안 나오긴 하는데, 자, 볼게요. 와, 이렇게 빠지네요 또. 자, 이러면 얘 말고, 자, 요 앞에 있는 요 짱구, 얘는 원래 건들면 안 되는데 얘 한번 그냥 잡아볼게요. 원래 여기 탑이라서 건들면 안 되는데 짱구 한번 잡아볼게요. 와, 저렇게 또 저렇게 빠지네요.
여기 구독해.